넓어진 산업시장, 제품과 기업의 신뢰도를 증명해야 하는 시대. 답은 아이에스오입니다. 활발한 국제교류를 위해 제정된 표준규격, 아이에스오 인증 시스템. 하지만 복잡하고 번거로운 인증 과정과 주기별로 심사에 통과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솔웍스ISO인증센터가 놀라운 솔루션을 제안합니다. 솔웍스ISO인증센터의 아이에스오 컨설팅은 빠르고 확실하게 인증을 획득할 수 있도록 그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아이에스오 인증을 준비 중인 기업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솔웍스ISO인증센터 컨설팅이라면 아주 간단합니다. 아이에스오 인증 취득을 위한 케이엠에이 프로그램, 매뉴얼, 절차서, 지침서, 절차서 기록물, 지침서 기록물, 삼백 종의 시스템 문서가 단 오 분 안에 자동으로 구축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수많은 문서들, 관리가 또 걱정이시죠? 아이피엠을 활용하면 편리합니다. 별도의 프로그램 없이 엑셀 파일 한 장이면 전 직원이 문서를 공유하고 접속할 수 있습니다. 문서의 사용 주기, 책임 부서, 담당자를 한눈에 확인하고 규격 추가 또한 자유로운 통합 시스템 문서 관리 아이피엠. 기업 고유 업무 및 기존 파일 등 어떠한 양식도 추가할 수 있는 고객 맞춤 솔루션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자료를 활용해 볼까요? 기업에서 접근하기 어려웠던 평가 부분들이 프로세스 연산 자동화로 쉬워졌습니다. 리스크 및 기회관리 평가는 법률, 경제, 기술, 문화, 시스템 다섯 가지 항목으로 분류하여 질문 내용을 객관적으로 표기하고 기업에서는 해당 사항만 선택하도록 하였습니다. 고배점 항목은 자동으로 등록부에 기록되어 평가 시스템을 간소화하였습니다. 환경 측면 환경 영향평가 부분에서는 요구사항에서 언급하는 공정 순서와 발생 요인 두 가지 기본 정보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배점 기준에 따라 객관적 평가가 자동으로 생성되며 환경 영향, 조건, 발생 가능성, 발생 결과에 대한 내용과 점수를 선택하면 결과가 자동으로 연산되어 등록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등록이 요구된 항목은 등록부에 자동으로 기재가 되니 어렵지 않죠?
안전보건 위험성 평가는 산업안전관리공단에서 제공한 공정 및 위험성 평가 방식을 바탕으로 개발되었습니다. 공정기업 및 위험 항목을 선택하면 공단에서 요구하는 문서가 기입되고 배점 기준에 따라 평가와 등록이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솔웍스ISO인증센터에 ISO 컨설팅이 있다면 편리하고 명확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랜 기간 ISO 경영 시스템 컨설팅을 진행하며 정확한 인증 서비스로 고객과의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국내를 넘어 세계로 향하는 그 길목에 최상의 서비스로 함께하겠습니다. 솔웍스ISO인증센터.